4시부터 6시까지의 시간외 상승 종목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날 80%, 90% 확률로 반짝 상승하고 하락이 나와요. 그러니까 10개 중에 한두 개만 상승 마감이 된다는 거죠. 이 특징을 이용해서 대형 업체들이 문자로 사기를 칩니다. 이 시바견들의 수법을 설명드릴게요. 추천한 적이 없는데 선침의 추천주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시간외 상승 종목을 문자로 보냅니다. 6시 이후나 다음날 장전에 문자를 보내고요. 보면 항상 시간외 상승 종목이에요. 피해자는 3시 30분에 장이 끝나는 줄 아는 초보들. 6시 끝나요. 그리고 시간에 확인을 안 하는 초보분들. 피하려면 매일 6시 이후에 시간외 상승 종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가 매일 유튜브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면 돼요. 스스로 확인하실 거면 키움증권 기준으로 화면 번호 1304 시간외 단일가 순위 검색하시면 있고요. 타증권사도 메뉴창에서 시간에 검색하면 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거래량을 바꿔 놓으셔야 돼요. 이 거래량이 적은 거는 허매수 허매도라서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5,000주 이상으로 반드시 바꿔놓고 보세요. 막 거래량이 1인데 시간외 상한가 가있고 이런 거에 착각들 많이 하시니까 반드시 거래량 조건을 5,000주 이상으로 변경을 합니다. 5월 10일 시간외 상승 종목 오늘 흐름 볼게요. 다음날 흐름. NPK 안철수 관련주였는데 이번에 플라스틱으로 안철수 플라스틱으로 시간외 상한가에서 장중 상한가 종가는 9%로 반짝 마감했고요. 대양금속 전일 7% 상승이었고 고가 14%, 종가는 4% 마감. 상승 이유는 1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670% 증가했다. 보통 영업이익 실적 관련된 건 다 거의 다 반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코플라스틱, NPK랑 같은 플라스틱 모재 전일 7% 시에 상승이었고 고가 16%, 종가 2% 마감 반짝. 세우글로벌 플라스틱 고가 15%, 종가 1%, 전일 6.5% 상승이었고요. 코드네이처 고가 9%, 종가 마이너스 2%, 3자 배정 유증 납입 성공했고요.
이전에 상승했던 이유는 정부가 에너지 기술 개발에 1.2조를 투입한다에 3연상. 영풍제지 매각 이슈. 매각은 강한 호재죠. 이때부터 처음 이슈 됐고 하루 쉬고 다음날 또 상승 나왔다가 추가적으로 상승. 고가 29%, 종가 20%. 이거는 반짝이긴 하지만 강하게 마감을 했죠. 매각은 강한 이슈이기 때문에 전일 시에로는 4.2% 상승이 있었고요. 5.6%입니다. 5.6%. 큐캐피탈 영풍제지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이때는 노란 통닭이 매출이 좋다, 성장을 잘 하고 있다는 내용으로 상한가 나왔고, 오늘은 영풍제지 관련해서 고가 11%, 종가 5%, 전일 4.2% 상승이었고요. 시외. 노터스 무상증자도 역시 강한 호재죠. 매각만큼이나 강한 호재고, 요게 몇 주를 주는가에 따라서 갈린다. 한 주를 줘도 큰 호재고, 한 주를 준다고 해서 오늘 태웅로직스가 상한가 갔죠. 노터스는 8주인데 당일에 상한가는 가지 못하고 뒤에 추가 상승이 나왔다. 한 주인데 당일 상한가가 나오고 8주인데 당일 상한가를 가지 못하는 이런 흐름들. 주식이 항상 정석대로 움직이는 것은 아니다. 어쨌든 단기에 3일 만에 많이 올라갔고요. 오늘 종가 23% 마감, 고가는 30%, 전일 시에로는 3.6% 상승이었습니다. 노터스는 중장기 추천주였고요. 이때부터 반복 추천했고 단기 70% 상승이 꾸준히 나와주다가 이때도 차익 실현이 아니다, 시작점이다 재추천했고 목표가 6만원 이상 보라고 했습니다. 6만원 오늘 이상 도달을 해줬고요. 이렇게 대부분의 종목들이 반짝이 나왔고 강하게 마감을 한 건 두 종목밖에 없죠. 영풍제지, 노터스. 80%, 90% 확률로 반짝 상승 마감한다. 오늘도 역시 정석대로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강하게 마감을 한 종목은 상승 이유가 매각 그리고 무증, 요 두 개는 강한 호재니까 잘 암기해 두시고요. 요 두 개 나올 때마다 관심을 가지고 잘 봐야 되겠죠. 5월 11일 시간외 상승 종목 이유. 거의 대부분 또 원자력 관련주들이 같은 이유로 상승이 나왔고, 모나리자가 매각 재추진 기대감으로 시간외 상한가, 노터스는 오늘도 3% 상승이 나왔고요.
모나리자 매각가가 4천억 거론되고 있다. 작년에도 매각 이슈가 있었고요. 이번에 또 재추진한다는 내용입니다. 매각은 강한 호재다. 요때 매각 이슈가 한번 있었고요. 3월에 이때 저도 추천을 했는데 약수익만 주고 이후에 이탈이 나왔네요. 심하게 빠졌네. 요 박스를 이탈을 하면서 죽은 거죠. 약수익 주고 하락. 현재 바닥에서 이 역배열 끊고 구름 돌파 그리고 거래량 터지면서 장기 이평 안착 시도를 하고 있고요. 오늘 시간의 상승으로 또 121선을 안착한 형태가 됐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왔고 241선 저항이 나오네요. 이거는 481선 4,400원, 4,400원이 윗꼬리 저항과 일치를 하네요. 4,400원쯤. 종가상 4,400원 안착이 중요합니다. 안착 실패하면 여기서 큰 박스 갇혀서 왔다 갔다 할 거고요. 이게 안착하면 추세가 강하게 붙는다. 이제 요때도 과거에도 매각으로 저점 대비 40% 정도 상승 나왔고 매각치고는 그렇게 크게 상승이 나온 건 아니죠. 이번에도 여기 물려있는 개미들도 있고 저항이 좀 강할 것 같네요. 단기 매물도 있고 매각이 강한 이슈라고는 하지만 이걸 단기에 다 뚫어낼 것 같진 않아 보이고 단기 매물이 좀 많이 쌓여있는 게 부담이고 그래도 매각이니까 내일 먹을 구간은 충분히 크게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1차적으로 4,100원, 2차적으로 4,400원 안착하면 계속 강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이때는 지속적으로 내일 반짝이 나오더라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합니다. 월봉은 계속 역배열로 빠지고 있던 상태였고 현재 역배열 돌파를 시도하려는 자리, 여기서 실패했고 또 여기서 재도전을 하고 있죠. 바닥에서 재도전을 하고 있고 예전에 역배열을 끊었던 자리들을 보면 이런 자리들, 이런 식으로 끊어주면서 올라왔던 자리들, 이렇게 한번 끊어줘야지, 이렇게 한번 끊어줘야지 이후에 제대로 된 추세 전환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변곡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돌파하느냐 또 밀리느냐. 단기 지지는 3,600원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3,600원 장대 양봉의 시가, 정확히는 3,625원 지지가 중요하고, 그 밑에 최근의 저가 3,515원, 이렇게 두 개 보시면 됩니다. 광명전기 10% 원자력 관련주, 크게는 월봉상 아직 역배열 돌파를 하지 못했고요. 단기적으로는 돌파하면서 강세가 나왔고, 일봉 다른 원자력 관련주에 비해서 최근에는 크게 상승을 못했죠. 과거에는 크게 상승이 있었으나 최근에는 그냥 뭐 요정도 박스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15% 정도 박스 기준으로 15% 왔다 갔다 하는 약한 흐름이고, 박스 상단인 3,000원 안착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2,600원 지지, 2,600원이 최근의 저가와 481선 겹치는 중요 지지네요. 박스 상단 안착이 중요하다는 것은 오늘 서암기계공업 6,200원으로도 복습을 할 수가 있고요. 광명전기의 3,000원과 서암기계공업의 6,200원이 동일한 박스 상단 저항인 거죠. 이렇게 안착을 하면, 돌파를 하면 급등이 나오는 맥점이 명확하게 존재한다. 반대로 이탈하면 하락하는 자리도 명확하게 존재한다. 서암기계가 만약에 여기를 이탈했다면 5,300원 정도 여기를 이탈했다면 또 힘이 죽으면서 오래 쉬어갔겠죠. 광명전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2,600원 정도가 이탈하면 크게 힘이 죽는 자리고, 3,000원이 뚫으면 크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시간외로 3,000원 정도까지 올라왔고, 여기를 뚫냐 못 뚫냐. 다음 서전기전 역시 원자력이고 10% 상승. 기존 추천주였고 최근에도 급락했을 때 걱정하지 말라 했고 반등이 크게 나오면서 9,000원 눌림 신규 추매 기준으로 단기 50% 상승이 빠르게 나왔죠. 현재도 계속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추천이 나갔고 마지막 추천 나갔고 여기가 기존 추천 여기도 마찬가지로 박스죠. 요 박스 돌파하면서 강세가 나왔던 자리고, 계속 강한 추세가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네요. 요 추세선 지지 중요하고요. 종가상 13,500원 정도 안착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 위로 딱 올라와 줘야지 전고점 돌파하면서 다음 전고인 16,000원까지 시도를 할 수가 있겠죠. 이탈하면 또 이전처럼 이렇게 크게 빠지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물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여기까지 빠지면 또 눌림 매수하고 길게 보면 좋긴 하지만 현재 여기 있는 분들이 여기까지 두들겨 맞으면 아프니까 하락시에 대응 잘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에너토크 원자력 발전이고 6% 상승. 에너토크도 여기서 추천했고 한 30% 정도 수익 나왔는데 다른 관련주들에 비하면 약한 상승이라 볼 수 있죠. 지금은 121선 요 저항이 중요합니다. 121선 13,300원 요쯤 지지가 중요하고 이렇게 단기 박스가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단기 박스 15,700원 여기 안착이 중요하고 실패하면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탈하는 거 13,000원 이탈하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른 원자력 관련주에 비해서 힘이 좀 약하다. 한신기계 원자력 6% 얘는 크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추세가 나오고 있죠. 이 추세 지지가 중요하고 단기 이평 넣어볼게요. 단기 이평을 넣어보면 초록색깔 요 지지랑 아까 그어줬던 추세선이랑 일치를 하죠. 그러니까 11,000원이 중요한 지지가 되는 거고 오늘 21선 살짝 이탈했다가 시에로 반등이 나왔네요. 5일선 13,000원, 13,000원 종가상 안착 이 회복이 중요하고 11,000원 지지가 중요합니다. 단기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거는 초보자의 영역은 아니고요.
단기 300%, 단기 100%만 올라도 여러분들이 조심하면서 가든 말든 안하는 마인드를 좀 가질 필요가 있고, 여기서 지금 가든 말든 더 갔지만 안하는 마인드가 좀 필요해요. 이렇게 쭉쭉 더 가는 확률보다는 바로 이렇게 빠질 확률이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경우 초보분들 대응 잘 못하죠. KG ETS 5.5% 쌍용차 인수제안서 마감 3파전이죠. KG그룹주랑 쌍방울그룹주 ELBNT. 쌍용차 관련주는 가든 말든 역시 안하는 게 좋겠고요. 제가 KG스틸, KG스틸 우, 그리고 메이슨 캐피탈 세계 대장으로 주면서 요때는 해도 된다고 했어요. 요때는 해도 된다. 크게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역시 가든 말든 안하는 자리고요. KG스틸도 요때 해도 된다 했고 많이 올랐고, 메이슨 캐피탈 이것도 요때 해도 된다 했고 많이 올랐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보유자 고수의 영역이고 초보분들 절대 건들면 안 돼요. 이거 결과가 잘못되는 순간 바로 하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대응이 안 되겠죠. KG그룹주가 선정될 확률이 제일 크긴 하지만 혹여나 잘못될 경우 대응 안되고 크게 두들겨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 안정적인 종목들로 찾아서 떠나는 게 좋습니다. 일단 차트 분석을 하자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역배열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5.5% 상승으로 이만큼 올라왔네요. 살짝 뚫어주는 자리인데 수평 저항으로 17,000원, 18,000원 정도 이렇게 잡히고, 지지는 최근에 종가, 시가, 시가 이렇게 캔들 기준으로 3개 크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GS글로벌 4% 상승, 석탄 관련주로 크게 상승이 나왔고, 이때부터 반복 추천을 했죠. 단기에 80% 정도 크게 상승이 나왔고, 21선 지지구간, 이 추세선이 21선 정도랑 일치를 합니다. 21선 종가상 이탈하면 조심하시고, 전고점 4,900원 안착이 중요해요. 그 전에 5일선 안착도 중요하고요. 5일선이 이렇게 있는데 5일선이 4,300원 정도 되네요. 4,300원 그리고 4,900원 이 두 개 주요한 저항으로 보시면 되고, 수평 지지는 이렇게 3,900원 정도. 요 추세 이탈하면 지금 추세 박스로 이렇게 잘 가고 있는데 이게 만약 깨진다면 크게 빠질 수가 있겠죠. 기존 추천주였고 80% 상승이 나온 자리다. 초보가 하기에는 부담. 우진 원자력 발전 3.7% 상승. 우진은 요때 제가 걱정 없이 길게 가져가라고 했던 종목이고, 후쿠시마 오염수 그리고 원자력 관련 정책주로 반복 추천을 했고 크게 상승이 나왔죠. 이후에도 여기 역배열 끊고 11,000원쯤에서 장중 추천드렸고 단기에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오버슈팅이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현재 5일선에서 반등이 나왔네요. 5일선에서 시간외로 4%쯤 반등이 나왔고 5일선 1차 기준 잡으시면 됩니다. 5일선 오늘의 저가 13,400원. 이런 거는 단기 이평 놓고 단기 이평 차례대로 대응하시면 되는데 11선이 너무 밑에 있네요. 5일선이랑 11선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거리가 있기 때문에 중간 지지를 잡아줘야 되겠죠. 그냥 딱 여기랑 여기랑 중간 지점을 딱 대칭으로 딱 잡아서 이런 식으로 2차 지지를 잡는 것도 방법이에요. 1차 지지가 13,400원 정도, 2차 지지가 12,500원 정도, 그리고 3차 지지가 11,800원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탈마다 대응하시면 되고, 5일선이 가장 중요한 지지다. 단기에 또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기 때문에 70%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훅 가짜 반등 주면서 빠르게 빠져도 당연한 자리다. 항상 단기에 급등을 한 종목은 그림자처럼 급락이 따라 붙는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무리하게 추격을 하는 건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일진전기 원자력 3.6% 요 박스를 뚫고 급등이 한번 나왔고, 다음 또 다시 이렇게 작게는 이렇게 박스가 유지가 되고 있네요. 지지는 5,300원 정도 중요하고요. 저항은 6,000원, 6,600원 정도 이렇게 두 개 보시면 됩니다. 종가상 6,000원 안착이 제일 중요해요. 6,000원 안착 실패하면 요 박스에 계속 갇힙니다. 노터스 주당 8주 무상증자 결정 소식 영향 지속으로 3.4% 또 상승. 중장기 추천주였고 단기 110% 상승. 자, 일봉상 요때 HLB 피인수로 반짝 나왔고요. 빠지는데 요때 질문이 있었죠. 차익 실현인가? 계속 홀딩 매수 가능한가? 가능하다. 이게 차익 실현이 아니라 과거의 매물을 소화해주는 매집봉 성격이다 라고 했고, 그러니까 요 구간이 전부 다 제가 매집으로 본 거예요. 매집으로 보고 여기서 가장 안정적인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야 돼요. 뭘까요? 딱 뭔가 보여야 되는데 영어가 보여야 돼요. 영어가 W가 보여야 되죠. W, W 요게 보여야 된다. 그 W는 박스죠. 추세 박스를 뜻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추세 박스. 그래서 요때 제가 W 양호하다 했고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요 추세를 지키면서 이렇게 추세 박스 주다가 무중으로 급등이 우다다 나온 거죠. 이것도 역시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여기서 선취매를 할 수 있었어야 하고, 지금은 가든 말든 안하는 고수와 보유자의 영역이다. 무중이 강한 호재고 8주 정도 주는 거는 진짜 드물어요. 거의 많이 줘봐야 3주, 4주 이렇게 주는 건데 8주는 엄청나게 큰 호재라서 뭐 얼마나 더 갈지 모르겠으나 초보분들은 이런 자리에 따라 붙었다가 큰 조정이 나오면 대응 못하고 뚜까 맞으니까 늘 하지 말라고 하죠. 할 거면 손절 진짜 짧게 잘 잡고 하시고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든 말든 놓쳤구나 이 생각을 좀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6월 22일이 가까워지면, 무상증자일이 가까워지면 주가는 계속 떨어집니다.
이거는 이전에 제가 노터스 영상 찍은 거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상세 내용 참고하시면 돼요. 이전 영상에서 설명했던 무증 패턴, 지금 1번으로 강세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또 2번 권리락 당일에 반짝 상승 가능하고요. 3번 6월 22일이 가까워질수록 하락한다. 6월 달력 권리락은 5월 31일, 무증일은 6월 22일입니다. 그러니까 요 구간에는 계속 하락한다고 보시면 돼요. 과거에 무증으로 크게 상승했던 종목들 여러분들이 많이 숙지를 하고 계시면 예측에 도움이 되겠죠. 이전 영상에서 다 설명해 놨습니다. 댓글에도 주소 남겨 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